자, 그러면 어, 여러분이 이 수업을 통하여서 제출하게 되는 어, 과제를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과제는 개인 과제입니다. 원래 우리가 어, 매일 또는 어, 매주 어, 학교에 에, 공부할 수 있고 또 수업 시간에 만날 수 있다면 발표를 통하여 어, 조별 과제를 하는 것을 그동안 어, 예년의 선배들은 그런 방식으로 수업을 했었는데요. 이번 학기에는 좀 특수 상황이고 코로나십구가 언제 끝날지도 모르겠고 기약이 없기에 조별 과제는 최대한 하지 않는 것으로 어, 생각을 에, 정했습니다. 그래서 조별 과제를 대신하여 개인 과제를 받는 것으로 하겠고, 그 과제는 어, 한국 복식 수업이 끝나갈 무렵에 일 차 과제를 받을 예정인데요. 대략 사월 십구일 정도로 예정하고 있습니다. 어, 어, 과제 제출은 리포트 형식으로 받겠고요. 어, 문화 콘텐츠 속에 나타나는 한복을 찾아라. 이것이 과제의 제목입니다. 이 과제의 목표는 그동안 배운 한국 복식사를 이해하고 문화 콘텐츠 안에서 한국 복식사의 흐름을 어, 발견하고 분석할 수 있는 능력을 테스트하는 것입니다. 어, 하여서 어, 뭐 다양한 문화 콘텐츠, 여러분이 좋아하는 어떤 영화든 드라마든 게임이든 공연이든 전시든 그 무엇이든 간에 다양한 문화 콘텐츠 안에서 한복을 발견하는 것을 주제로 하겠습니다. 하여 복식사적인 관점에서 이, 이 콘텐츠를 비평하는 것, 그것을 어, 목표로 해서 어, 과제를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제이 과제입니다. 아, 이것은 이제 중간 과제 또는 이제 중간고사라고 할 수 있겠죠. 어, 저는 이번 학기에 시험을 보지 않고, 어, 중간 과제 또 기말 과제를 다 리포트로 받을 예정입니다. 하여 중간 리포트는, 어, 어, 아마 이 시점이 한국의 음식 가운데 향토 음식까지 우리가, 어, 다 배운 시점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수업이 진행되면서, 어, 중간 과제를 제출할 수 있는 중간고사 기일이 정해지면 과제에 관한, 어, 제출일을 정확하게 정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고, 어, 중간과제 리포트 제목은 음, 향토 음식과 연계한 미식 관광이라고 정했습니다. 그래서 이 리포트의 그 목표는 지역의 문화 자원인 향토 음식에 대해서 연구하고 이를 기반으로 한 미식 관광 프로그램을 기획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 여러분 가운데는 문화 콘텐츠 기획자를 꿈꾸는 분도 많이 계실 걸로 압니다. 이런 수업을 통해서 어, 이런 기획을 해보는 그런 어떤 어, 역량을 어, 배우는 것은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어, 이 과제에 팁을 드리자면 자료에 대해서 정확하게 예, 조사를 하고 어, 그 자료를 기초로 분석하는 것을 어, 중요한 가이드로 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예년에 보면 여러분 선배 가운데 간혹 어, 과제를 어, 다른 사람의 블로그를 막 베껴갖고 내는 사람이 있습니다. 아, 그렇게 내시면 제가 모를 것 같지만 다 압니다. 왜냐? 너무 해박한 지식을 너무 갑자기 너무 심층적으로 제시하는데 아무런 주석이 없다. 그러면 이것은 분명히 베낀 겁니다. 그렇게 했을 경우에는 당연히 아주 어, 미흡하게 제출한 과제보다 어, 감점이 됩니다. 그러므로 어, 자료를 충분히 조사하시되 그 자료를 어, 조사한 출처를 분명히 밝혀주시고, 그리고 어, 그 밝힐 때는 어, 여러분이 미네르바 교양대학 시간에 배웠던 글쓰기에 에, 준거해서 어, 주석을 달아주시면 매우 점수가 어, 높게 나올 것으로 예측이 됩니다. 다음으로 어, 제삼 과제, 이것은 이제 기말 고사를 대, 대신하는 기말 과제입니다. 기말 리포트는 어, 우리가 이제 다양한 한옥을 배우면서 어, 한옥의 예, 시초부터 시작해서 쭉 제일 마지막에 도시형 한옥까지 배울 건데요. 도시형 한옥의 어, 형태가 아직도 남아있는 지역들이 좀 있습니다. 특히 서울의 익선동이라든가 북촌이라든가 또 제기동, 보문동, 뭐 또 동대문구에도 많이 있는데요. 이런 도시형 한옥지구의 지속 가능한 발전에 대해서 제안하는 것으로 어, 리포트 주제를 정했습니다. 아, 기말 리포트의 목표는 소멸 위기에 있는 한옥 문화의 명맥을 창조적으로 계승하기 위한 방안에 대해서 모색하고자 한다. 이렇게 정했고요.
이제 간혹 어, 성적을 냈을 때 어, 좀 어, 선생님 저는 굉장히 열심히 썼는데 어, B예요. 왜 제가 B를 받았을까요? 이렇게 이제 궁금해서 어, 제가 쭉 가르쳐 보니까 한 일 년에 한 명 정도 이렇게 질문이 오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그럴 때 이제 저는 제시하는 기준이 먼저 창의성, 그 다음에 글의 논리성, 그 다음에 문장을 음, 상대편이 읽기 쉽도록 매우 정돈되게 잘 썼는가, 가독성, 그리고 어, 이 사람이 자료 조사를 충분히 하고 그것에 대한 출처를 충분히 밝히고 뒤에 참고문헌도 어, 밝히는 등 성실한 자세로 어, 리포트를 작성했는가, 이것이 음, 다 과제를 평가하는 요소로 작용하였음을 알려드립니다. 그러므로 여러분께서는 과제를 할 때 이런 점을 충분히 고려해서 과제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주별 강의 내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먼저 첫 번째 주, 이번 주죠. 이번 주에는 강의 주제와 수업의 목표 소개를 하고 교재 및 참고 문헌을 소개하고 강의 운영 방법과 과제 및 평가 방식에 대해서 공지를 하는 것으로 수업을 진행하고자 합니다. 다음으로 두 번째 수업에서는 한국 복식 일 강이 시작되겠습니다. 하여 우리가 민족 복식으로 착용하고 있는 한복의 기본 구조와 그 아름다움에 대해서 어, 알아보는, 어, 말하자면 한국 복식에 대해서 어, 첫 발을 내딛는 그런 어, 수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한국 복식 이 강에서는 고대에서 고려시대까지 한복의 발달사를 어, 찾아보는 그런 수업을 하겠는데요. 여기 지금 이 인물이 이 입고 있는 복식이 하나 재현되어 있는데, 사실 이 인물은 고구려 벽화의 안악 삼호분에 나오는 인물입니다. 이 인물이 어, 왕비라고 추측되는 여인 옆에서 시중을 드는 여인인데요.
고리튼 머리 여인이라고 해요. 어, 굉장히 그 화려하게 머리를 올리고 있고 또 복식도 역시 어, 굉장히 그 넓은 소매와 드레이프가 있는 그런 상의와 어, 치마를 입고 있으며 손에는 찻잔을 받침에다 받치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사실 이것은 이제 고구려 복식 어, 재현 전을 했을 때 선생님이 발표했던 옷 중에 하나입니다. 아, 그래서 어, 안악 삼호분의 고리튼 머리 여인의 복식을 재현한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복식을 보면 우리가 아, 이게 한복인가? 한복에 이런 디자인이 있었나? 라는 의구심이 들게 되죠. 왜냐? 우리의 머릿속에 또는 지금 오늘날 우리에게 정착돼서 알려진 것은 조선시대 말기의 복식이기 때문에 그 이전 삼국시대 또는 어, 고구려 벽화 속에 나타나는 다양한 인물들의 복식을 봤을 때 우리는 아, 이게 한복의 어떤 원형을 찾아가는 하나의 모티브가 되겠구나 라고 힌트를 잡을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어, 우리가 고대 복식에서부터 고려시대까지의 한복의 발달사를 어, 추적해서 연구하는 것은 매우 뜻깊은 의미가 있습니다. 오늘날의 한복이 이렇게 이런 형태와 또 이런 선, 이런 색으로 정착되기까지 어떠한 발달의 과정을 거쳤는가? 이것은 한복의 하나의 원리를 찾아가는 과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어, 이 강은 어, 굉장히 중요한 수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특히 어, 여러분 가운데 콘텐츠 기획자 또는 콘텐츠 연출자가 되고자 한다면 복식사적인 지식이 좀 필요하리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 부분을 저는 심도 있게 다룰 것입니다.